네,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로 선출된 박영선 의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민주당 후보 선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고비를 일단 넘어섰는데 아직 야권 통합 후보 경선에 이제 본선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 선거가 저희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 정당 정치의 재도약이냐 아니면 정당 정치의 위기를 맞을 것이냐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그래서 책임감이 무겁습니다.
네.
네.
통합 경선이 다음 달 10월 3일, 일단은 박 의원과 박원순 변호사 그리고 민주노동당의 최규엽 후보, 이렇게 세 분이 통합 경선에 나서도록 되어 있는 거죠.
네네.
일주일이 채 남지 않았는데 사실 세 명입니다만은 사실상 양강구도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어떤 전략을 펼 생각이십니까?
이번 그 11.6 서울시장 선거는 그 제2의 복지 전쟁입니다. 그래서 이 선거가 왜 치러지게 됐는지에 대해서 저희 이제 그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에 대해서 이 부분을 좀 확실하게 알릴 필요가 있고요.
네.
특히 이제 시민 후보 박원순 후보와 민주당 후보와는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 부분을 좀 이제 그 유권자들에게 인식시킬 그러한 기간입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이죠.
예.
그런데 이번 그 서울시장 선거의 가장 큰 의미는 이명박 오세훈 시장 10년에 대한 그 시정을 비판하고 또 여기에 대해서 평가를 해야 되는 그런 검증 절차를 거쳐야 되는 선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의미에서 그동안에 민주당이 해왔던 그 25조의 그 서울시정에 대한 빚이 과연 어떠한 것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부분에 대해서 저희 당 차원에서의 점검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이번 선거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복지전쟁, 제2차 복지전쟁인데요. 이 제2차 복지전쟁을 일으키게 한 무상급식 문제에 있어서 박원순 변호사가 그 당시에는 현장에 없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복지전쟁을 마무리할 수 있겠느냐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 복지전쟁은 이제 무상급식뿐만 아니라 무상보육의 문제가 서울 시민하고 직결되어 있는 매우 그 민감하고 현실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세 번째는 서울 시민과의 소통 문제인데요. 오세훈 시장이 서울 시민과 소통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결국 스스로 물러났습니다. 그런데 이 소통이라는 것은 당이라는 커다란 그릇에 의하여 이제 이것이 이제 소통을 하는 것이 이제 지금까지 전통적인 어떤 방법이었는데요.
네.
이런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서울시에 있는 구청장 그리고 시의원 구의원 이런 분들이 대부분 다 민주당 출신이죠.
네.
그래서 민주당 시장이 가장 그 서울 시민과 소통을 잘 할 수 있다는 이런 점들을 좀 더 부각시킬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세 가지로 요약이 되네요. 정권 심판과 복지 전쟁, 소통 확대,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텐데, 최근에 박원순 변호사를 향해서 무소속 후보는 반짝하고 소멸될 가능성이 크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조금 부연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그러니까 그 박원순 변호사 개인에 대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은 아니고요.
네.
지금까지 세계 정당 역사를 보면 무소속 후보가 지속적인 어떤 정치를 한 것은 찾기가 매우 힘들다라는 이제 그런 일반론적인 얘기를 한 것이고요. 이런 얘기는 신문의 칼럼에도 상당히 많이 요즘 지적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박원순 변호사와의 통합 경선을 벌이게 될 텐데, 지금 여론조사 또 TV 토론 후 배심원 평가, 국민 참여 경선 이 세 가지는 결정됐습니다만은 세부적으로는 조금 진통이 있는 듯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원래 이제 그 저도 어저께 처음 후보가 돼서 이제 당에 가서 이제 이 어떤 앞으로 있을 이제 통합 경선에 대해서 설명을 처음 들었습니다.
아, 네.
그런데 원래의 민주당 안은 여론조사 50% 그리고 이제 그 국민경선 50%였었습니다. 그러니까 3대 3대 4라는 것이 이제 민주당 안이 아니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예.
그런데 박원순 변호사가 민주당의 안을 이제 그것을 거기에 동의하게 받아들이겠다고 한 것, 그것은 조금 사실과 다르다는 어제 당에서의 설명이 있었었고요.
조건 없이 받아들이겠다고 했죠. 네.
그리고 이제 이 세부 내역에 관해서는 어제까지도 합의가 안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네.
네. 합의가 됐을 경우에는 이게 서로 합의가 됐다는 공식 합의 그 행사를 아마 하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오늘 중으로 합의가 되면 오늘 그 행사를 할지도 모른다라고 제가 그 정도까지 얘기를 들었고요. 저는 이 경선 룰과 관련해서는 어제 처음 접했고, 그래서 제가 당에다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어떠한 조건도 좋으니까 일단 아름답고 감동적인 경선을 하는 것이 최우선의 목표이고 또 그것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래서 어떠한 그 경우에도 저는 다 수용을 하겠다라는 저의 입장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정책과 관련해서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한나라당의 가짜 복지와 민주당의 진짜 복지 싸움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건 어떤 설명이 가능하겠습니까?
네. 지금까지 이제 그 한나라당은 복지 정책을, 선별적 복지 정책을 추구해왔죠.
네.
그러니까 복지를 그 없는 사람들에게만 주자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가진 사람들은 뒷짐지고 없는 사람들에게는 새 모이 주듯이 이렇게 이제 복지를 던져주겠다는 그런 의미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는 이것이 처음에는 뭐 그럴듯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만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것은 곧 계급사회를 만드는 것이다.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지금 안 그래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그 양극화가 굉장히 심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오히려 이것이 사회를 발전시키는 데에 저해 요소가 된다는 것이 이 보편적 복지를 그동안 실시해왔던 선진국의 평가입니다. 그래서 선진국에서도 복지라는 것은 최종적으로 국가가 그 나라의 국민이 위기에 처했을 때 뭔가를 해줄 수 있다는 어떤 이 안심한, 그러니까 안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심리적으로 마음을 줌으로써 전체가 함께 다 잘 살 수 있다는 이런 이제 그 정치 철학이 담겨야 된다는 것이 선진국에서 추구하고 있는 보편적 복지이기 때문에 한나라당의 복지는 그래서 겉으로는 그럴듯한 가짜 복지라는 뜻이고요.
네. 네. 예.
민주당의 진짜 복지는 국민들이 내가 아주 위기에 처했을 때 아니면 모든 사람들이 삶을 살다 보면은 평생 잘 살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어떤 그 마지막 국가가 보험 담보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보편적 복지를 해야 된다는 것이 이것이 진짜 복지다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전체가 함께 잘 살 수 있다라는 보편적 복지 또는 전면적 복지는 하나의 이상이고 목표지 민주당이라고 당장 실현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잘 살 수 있다라는 의미가 행복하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누구나 균등하게 부를 나누어 가진다는 뜻이 아니고요.
예.
얼만큼 내 마음이 행복하고 그다음에 풍족스러우냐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뭐 행복의 의미도 있지만 지금 당장 민주당에서는 3+1 복지정책, 무상급식, 무상보육, 무상의료, 반값 등록금을 실현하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건 행복하고는 더 다른 문제 아닙니까?
네네. 그거는 이제 삶의 기초적인 것이라는 거죠. 저희 민주당이 얘기하는 것은 그런 어떤 삶의 기초적인 부분은 국가나 시가 그것을 부담을 함으로써 시민들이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지나치게 삶이 고단하거나 무겁다고 느끼지 않도록 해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좀 편안하게. 예를 들면 무상 보육 문제도 그렇습니다. 5세까지는 서울시가 책임지겠다고 하면 지금 20, 30대의 그 직장에 다니는 젊은 엄마들의 마음이 저는 좀 편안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직장 생활을 했던 사람으로서 제가 아이를 하나 더 낳고 싶었는데 그게 굉장히 부담이 됐었습니다. 그 당시에.
예.
네, 그랬기 때문에 저는 이 보편적 복지의 중요성은 곧 삶과 편안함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엄마 서울이라는 하나의 구호를 내걸으셨는데 복지라는 말에 무상이라는 말이 들어갑니다만은 이 무상이라는 건 결국 그 돈이 세금에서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네.
서울시의 빚이 25조 원이라고 비판을 하셨는데 빚을 늘리지 않고 지금 제시하고 있는 여러 가지 복지 정책들이 가능하겠는가 하는 의구심을 어떻게 풀 수 있겠습니까?
네. 네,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오세훈 시장이 이제 그 서울시 예산이 한 20조 정도 되고요. 그 중에서 시장이 사업성 예산으로 쓸 수 있는 액수가 11조 가량 됩니다.
네.
근데 이 11조를 서울시장의 철학에 따라서 어디에 우선적으로 배분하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런데 오세훈 시장은 이 11조 가운데 그 예산의 상당 부분을 콘크리트 서울을 만드는 또 전시행정을 만드는 부분에 많이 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강 르네상스 예산만 해도 지금 확실하게 집계가 안 되고 있습니다만은 조 단위를 넘어서는 것으로 지금 저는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의 우선순위를 저는 무상보육 부분에 좀 두면, 이 무상보육 부분은 5세까지 그 무상보육을 할 경우에 지금 저희 민주당에서는 약 3천억 원 정도가 더 예산에 투입된 것으로 지금 이제 보고 있는데요.
아, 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은 얼마든지 그 서울시장의 철학에 따라서 가능한 일이라고 여겨집니다.
예.
네.
자, 그리고 정권 심판론과 관련해서 나경원 후보는 철저히 정책 선거 전략으로 가겠다고 제시를 했는데 서울시장 선거라는 어떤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를 정권 심판론을 내걸면서 너무 정략적으로 몰고 간다는 비판에 대해서는 어떤 답이 가능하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정권 심판이라는 것은요, 잘못된 정책에 대한 심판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세훈 시장이 그 16조에, 그러니까 전임 이명박 시장까지는 빚이 16조였고요. 오세훈 시장 들어서 25조로 불어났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빚이 불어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심판과 검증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네.
이 잘못된 정책에 대한 반성과 심판 없이 어떻게 새로운 정책을 만들 수가 있습니까? 저는 그것 자체가 말장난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더군다나 이제 이 오세훈 시장이 그동안 추구했던 디자인 서울에 대한 정책적 심판, 이것은 서울 시민과 함께 매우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 부분이고, 특히 10월 26일 서울시장 재보궐선거가 무상급식 투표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 복지 부분과 관련해서의 복지전쟁 부분도요.
예.
그것은 정책 심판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세훈 시장이 600억 원의 예산을 아이들에게 쓰는 것이 두려워서 그래서 이제 이 주민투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본인을 위한 홍보 예산은 1,600억을 썼더라고요.
그러면 과연 이것이 정상적인 예산 집행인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꼼꼼히 따져봐야죠.
네.
왜냐하면 저희들의 세금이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알겠습니다.
네.
나경원 후보에 대해서 한나라당 소속 서울시장 재임 10년 동안 25조 원 빚더미와 서울시정 부패의 공동 책임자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일반론적인 어떤 책임론을 제기하신 건지 아니면 나경원 의원이 무슨 서울시정에 깊숙이 개입해서 직접적인 책임이 있다는 말씀이신지 어느 쪽입니까?
네. 네, 일반론적인 책임론을 제기한 것이고요.
예.
특히 이제 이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MB 정권에 있어서는 MB의 대리인 역할을 주로 해왔고요. 또 오세훈 시장과 연결해서는 오세훈 시장 당선 시절에 대변인도 했고, 또 지난 무상급식 투표 때는 이것이 성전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그 무상급식 주민투표가 성전이었으면 지금 발표하는 복지정책과는 또 이것이 좀 다른데요, 각도가. 그 당시에는 왜 이런 말을 했으며 여기에 대해서 저는 어떤 반성에 대한 자기 이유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최근에 이 한강 수중보 철거 여부를 놓고서 설전이 조금 있었습니다. 박 의원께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네. 저는 한강수중보도 환경적인 측면에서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저의 정책 우선순위에서는 한강수중보 문제보다는 지금 서울 시민들의 생활과 직결된 복지 문제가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 시민들이 지금 뭐 전세난, 물가, 또 등록금 문제 이런 것들로 너무 고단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서울 시민들의 고단한 삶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정책, 그러니까 제가 민주당 정책위 의장으로서 그동안의 전세값 문제 해결이라든가 아니면 서민들이 그 길거리로 나앉지 못하도록 소액 보증금을 압류 못하도록 하는 법들, 이런 것들을 쭉 통과를 시켰었는데요.
예.
이러한 것들이 저는 훨씬 더 한강수중보의 문제보다는 서울 시민들을 위해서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서울시장 후보로서 대북관, 안보관도 한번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최근에 조용환 헌법재판관 문제로 국회에서도 여러 가지 갈등이 있었습니다만 천안함 사건의 진실은 뭐라고 보십니까?
저는 그거야 뭐 정부 발표를 저희 국민들이 이제 현재로서는 정부 발표대로 그것을 믿어야 되는 것이고요.
예.
더군다나 이제 이 천안함 문제를 가지고 이제 보수 쪽에서 굉장히 이것을 민감하게 받아들이는데요. 저희 민주당 쪽에서 문제를 제기했던 것은 야당으로서 과연 그 당시에 정부의 대응이나 아니면 그 후속 처리를 제대로 했느냐의 문제를 짚은 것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로 선출된 박영선 의원이었습니다.